드라마 손해보기싫어서 이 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. 공개된 내용에서 손해영은 그동안 사용했었던 축의금을 돌려받고 그리고 전 남자친구에게 빌려준 돈뿐만 아니라 제대로 한방 먹여주고 싶어서 그렇게 손해영은 편의점 아르바이트생과 결혼을 약속하는 모습들이 나왔는데요. 하지만 문제는 드레스를 맞추는 상황에서 전 남자친구가 오게 되었고 그렇게 김지욱은 전에 안우재와 손해영이 나누던 대화를 들었기 때문에 한눈에 전 남자친구가 찾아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알 수가 있었는데요. 여기서 김지욱은 안우재에게 질투심을 유발하게 만들기 위해 안경을 벗으며 멋진 정장옷을 선보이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결국 김지욱은 안우재를 견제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을 봤을 때 이미 손해영에게 첫눈에 반한 듯한 모습들이 나오는 것도 있었고 결국 손해영을 좋아해서 손해영의 부탁을 받아 결혼하는 것이라 볼 수 있고 손해영이 저런 쓰레기 같은 남자에게 이용당했다는 것을 용납할 수 없어 김지욱은 안우재의 아내 권일인을 찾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김지욱은 편의점 앞에서 떠들고 있는 안우재와 손해영이 서로 소리치며 사랑스럽게 나누던 대화 내용들을 영상으로 찍어놨을 것 같고 그 영상을 권일인에게 전부 보여주며 둘은 원래부터 사귀었던 사이였고 하지만 안우재가 여자친구인 손해영과 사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당신 권일인과 바람피우며 결혼까지 했다는 사실을 밝힐 것 같네요. 그렇게 권일인에게 자신의 현 남편이 쓰레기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. 이렇게 저는 김지욱이 손해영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어서 손해영이 받은 상처를 대신 갚아주는 모습들이 나올 것 같고 앞으로 손해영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김지욱의 모습들에 대해서 기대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